지금 영상 보시는 주에 가장 주목받을 이벤트가 있죠. 바로 Crypto Week, 미국에서 암호화폐 법안 집중적으로 다루는 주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또 계속해서 관심이 좀 뜨거워질 것 같은데요. 자, 여기 제가 정리 좀 잠깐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잠깐 말씀드렸던 건데 미국 의회가 감세안 이제 통과시키고 그 다음으로 바로 집중적으로 처리하는 게 암호화폐 법안입니다. 제가 강조드리는 게 트럼프 행정부에서 제일 중요시 여겼던 게 감세안이었고 2순위가 암호화폐일 정도로 암호화폐의 진심이다. 그 정도로 정책적으로 밀어주는 거기 때문에 암호화폐 관련 주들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3대 암호화폐 법인을 통과시키려고 할 텐데 이 한 주만에 통과가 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계속 이제 순차적으로 뭐 7월 중순에 하나, 9월 전까지 하나, 10월 전까지 하나 뭐 이렇게 할 텐데 증시는 기대를 먹고 가기 때문에 계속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죠. 그래서 세 가지 법안 요약을 해드리면 말 그대로 감독은 코인 감독을 명확하게 하고 발행하는 것도 명확하게 하고 규제 이런 것도 명확하게 해가지고 이제 기관들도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도록, 그리고 기업들도 더 명확한 규제에 의거해서 서비스를 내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명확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점점 제도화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예를 들면 암호화폐 서비스를 출시하고 싶었던 기업이 있는데 규제가 없을 때는 야 이거 해도 돼 말아야 돼 뭐 이런 고민이 있었을 수도 있고, 뭐 월가에서도 야 이거 암호화폐 투자하려고 하는데 이거 규제가 없으니까 이거 애매하다, 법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잖아, 고객들한테 설명해야 되는데 근거가 없잖아 이랬는데 이제 근거가 생기는 거죠. 그럼 명확해지니까 투자금도 더 많이 들어올 수 있고 서비스도 다양해질 수 있고 상품도 많아질 수 있고 여러모로 호재다. 전 분야에 다 호재입니다. 암호화폐 관련 주도 호재고 금융 월가들도 이제 다양한 시도를 해볼 수 있고 핀테크 기업들도 이런저런 서비스 출시할 수 있고 하니까요. 그래서 지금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지금 현 시점으로는 비트코인 박스권 뚫고 또 신고가 뚫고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제 달러 기준으로, 원화 기준으로는 1억 6천인가요? 모르겠습니다. 전 달러로 이제 봐가지고 달러 신고가 되고 있고, 암호화폐 관련주들도 제가 주요하게 보는 주식들은 주간으로도 나쁘지 않았고 올해 수익률로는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보유 1등 스트래티지도 있고 코인베이스라고 하는 거래소도 있고 로빈후드라고 하는 주식 코인 플랫폼도 있고 스테이블 코인 상장사인 서클도 있고 암호화폐 비트코인 채굴 1위 마라톤이라고 하는 데도 있고 암호화폐 ETF도 있는데, 제가 이번 주에 하나 말씀드릴 거는 이더리움 보유 1등 기업도 이제 들썩이기 시작합니다. 샤프링크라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 아니고 이제 어떤 장세가 열리냐면은 한 주 동안 비트코인 한번 들썩이니까 이제 그 다음 뭐죠? 이더리움까지 들썩이는 장세가 시작됐습니다. 소위 말하는 alt장, 이제 개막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alt장이 뭐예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말고 그 다음 동생들 있잖아요. 이더리움이니 뭐 리플, 솔라나, 뭐 도지코인 등등등 각종 비트코인 외에 다른 코인들이 들썩이는 걸 알트코인장, 알트코인 강세장, 줄여서 alt장이라고 하는데 이번 주부터 시장이 막 alt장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더리움 관련주들까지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더리움 보유 1등 기업인 샤프링크라고 있는데 얘가 이제 주가가 주간으로 71% 급등. 그러니까 이제 막 뜨거워지는 거 느껴지시죠? 제가 이제 암호화폐 광기 버블 장세가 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게 지금 유동성도 풀리고 정책적으로 도와주기 때문에 지금 개인들이 이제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데 비트코인주 갔다가 스테이블 코인주 갔다가 이더리움주 갔다가 지금 뭐 여기 오늘 소개는 안 넣었지만 막 솔라나 관련주 막 찾아다니고 지금 미국 개미들이 암호화폐 테마주 찾아다니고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제가 모니터링 하고 있으면 막 이렇게 한국 개인분들도 빠르지만 미국 개미들은 관련주 찾기 막 열풍이에요. 지금 난리 났습니다. 좀 보태서 이제 광기에 이미 접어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더리움 공동 창업자가 회장인 샤프링크가 대장주로 가고 또 나머지 이슈들도 제가 참고하시라고 넣어놨는데 지난주에 톰리라고 하는 이제 월가 또 유명 인물이죠. 톰리도 돈 냄새 싹 맡고 이더리움 관련 회사에 또 이사회 의장으로 합류해가지고 요즘에 방송 나와서 계속 이더리움 막 엄청 밀죠. 이더리움이 미래다. 월가 은행들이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려면 스테이블 코인 기술, 블록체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을 살 수밖에 없으니까 이더리움을 사야 된다 이러면서 엄청 뽐뿌 넣습니다, 요즘에. 그러니까 이제 막 외신들도 이더리움 띄우기 난리 났는데 헤드라인 보면 요즘에 그래서 이런 기업들도 막 급등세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절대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들썩들썩 하고 있다. 분위기를 전달드리는 겁니다. 돌아가면서. 그래서 제가 지금 암호화폐 ETF도 막 승인 간소화 해주고 있다 말씀드렸는데 돌아오는 주에는 확실하진 않은데 지금 나온 기사에 따르면 이제 드디어 리플 ETF라는 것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ETF 2024년 1월, 이더리움 ETF 24년 5월, 그 다음에 이제 솔라나, 리플 이런 애들이 이제 줄줄이 ETF로 나오는 겁니다. 막 수십 개 ETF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뜨거워지고 있고 이게 단순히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관련 상품들이 미국 증시에 들어오고 있으니까 우리 또 미국 주식 투자하신 분들이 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상품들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그만큼 기관 자금도 들어오고 관심도도 높아지고 선순환 효과가 이어지겠죠. 그래서 암호화폐 관련주들이 계속 뜨거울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트럼프는 아예 대놓고 트럼프 소유 회사인 트루스소셜에서 아예 그냥 암호화폐 ETF, 암호화폐 포트폴리오가 짜여진 ETF를 출시하겠다고 신청을 해놨습니다. 비트코인 70, 이더리움 15, 솔라나 8, 크로노스 5, 리플, XRP 2 이렇게 짜여진 ETF도 나오는 겁니다. 별의별 게 다 나옵니다. 지금 이더리움 2배, 리플 2배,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막 짬뽕 혼합, 끔찍한 혼종 ETF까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쏟아져 나옵니다, 이제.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이 점점점 뜨거워지고 있고 기관들이나 외신에서도 뽐뿌를 넣고 있는 상황이다. 이제 우리 이거 분위기 참고하자는 거고요. 그리고 핀테크 쪽도 이제 규제가 이렇게 완화되면 핀테크들도 다양한 서비스를 출시할 수 있는데 지난주에 제가 로빈후드 말씀드렸는데 이번 주에는 소파이라고 하는 사실은 암호화폐 관련주는 아니었는데 학자금 대출 같은 걸로 유명해진 스타트업이에요. 그래서 소파이라고 하는 주식이 있는데 이 회사도 이번 주에 이제 이 분위기 타야죠. 원래 이 버블 장세가 열릴 때는 막 너도나도 그냥 발 다 걸치거든요. AI가 뜨면 모든 기업들이 AI에 발 다 걸치잖아요. 이제 암호화폐가 뜨면 모든 기업들이 암호화폐에 다 발 걸쳐야겠죠. 그것처럼 소파이도 로빈후드 따라가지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비상장 주식 서비스 할게. 10달러만 내면 누구나 스페이스X, 오픈AI 다 투자할 수 있게 사모펀드랑 연결해줄게 이런 것도 하고, 우리 암호화폐 발 걸쳐야지. 전 세계에 비트코인 송금하는 서비스 출시할게.
이런 거 발표에 주간 14%나 급등합니다. 확실히 증시가 중소형주가 좀 뜨거워지는 거 느껴지시죠? 그러니까 지금 대형주들은 약간 조용한데요. 개인들이 좋아하는, 미국 개미들이 좋아하는 이런 중소형주들은 들썩들썩합니다. 로빈후드는 역대 신고가 뚫고 소파이도 역대 신고가 앞두고 이제 막 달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핀테크들까지도 지금 암호화폐 발걸치기 열풍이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제가 트럼프 트레이딩 맵은 트럼프가 밀어주는 정책 관련주들을 분류해 놓은 건데 전통 금융주 외에 여기 밑에 소파이 넣어놔서 이슈가 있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패권을 차지하기 위한 3종 대장주들로 제가 넣어놓은 주식들 계속 강세 보이고 있으니까 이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랑 로빈후드랑 코인베이스, 저는 이렇게 세 가지 3대장이라고 해놔가지고 넣어놨었고 다른 좋은 주식들도 많지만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번에 통과된 감세안 안에 엄청난 게 들어있었는데 바로 미국의 부채 한도를 5조 달러 늘릴 수 있는 법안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게 통과된 게 엄청난 유동성 효과가 있는데 감세안 통과되자마자 아니나 다를까 이번 주에 하루 만에 바로 부채를 0.4조 달러니까 원화로 한 500조 원 넘게 하루 만에 찍어버립니다. 이게 그래프가 위로 올라갈수록 미국이 돈을 찍어내는 겁니다. 채권 찍어가지고 부채 찍어가지고 돈 뿌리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로 이렇게 연준 의장만 돈을 뿌릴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정부도 돈을 뿌릴 수 있거든요. 재정 정책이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돈 복사기 돌리고 있는 겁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제가 비교를 위해서 잠깐 찾아봤는데 한국 1년 예산이 약 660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미국이 이번 주에 하루 동안 늘린 돈의 양이 500조 원. 1년 동안 한국이 쓸 돈을 미국은 하루 만에 그냥 늘려서 뿌리고 있는 겁니다. 이 돈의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못 늘리고 있었는데 트럼프가 작심하고 돈 풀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거는 금리 인하랑 다른 얘기입니다. 금리를 안 내렸는데 어떻게 돈이 풀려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돈 푸는 방법이 금리 내리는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두 가지 축이 있습니다. 정부도 돈을 풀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트럼프가 직접 재정 정책 저렇게 부채 늘린 것뿐만 아니라 연준 의장도 매일매일 압박하고 있죠. 아예 월스트리트저널에서 기사를 냈습니다. 트럼프 측근들이 연준 의장을 계속해서 괴롭히고 있다. 이번엔 아예 연준 건물을 지금 리모델링 했는데 호화 베르사유 궁전급으로 만들었다면서 맹 공격을 하고 있다라고까지 기사를 냈습니다. 지금 이제 언론에서도 보도를 할 정도로 연준 의장이 맹 공격을 당하고 있고 막 지금도 루머로 뭐 연준 의장이 몇 달 안에 자진 사임할 거다 이런 루머가 계속 돌고 있죠. 사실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만 그 트럼프도 지금 언론에서 계속 기자회견할 때마다 기자들이 연준 의장 자르실 건가 하면 아예 나 안 잘라 하는데 말은 그렇게 해놓고 맨날 소셜미디어에다가 여기다가 연준 의장 사임해야 된다는 기사 슬쩍 올려놓고 이게 뭡니까? 이게 압박하는 거죠. 이 대통령이 <laughs> 연준 의장 나가라는 기사를 캡처해서 올린다는 것 자체가 해고는 안 하겠다고 하면서 나가야 된다는 기사를 올린다는 건 뭐죠? 사실상 알아서 나가라는 거잖아요. 이건 자진사임. 왜냐면 대통령이 연준 의장을 해임한 사례는 아예 없었으니까. 그럼 개입하는 게 되는 거니까. 근데 뭐 거의 이거는 그렇지 않나요? 이게 정치적으로 엄청 압박을 하는 거죠. 그래서 기준금리 뭐 3%는 낮춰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로 하루가 멀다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시장에는 기대감을 부추기는 요소가 되겠습니다.
금리를 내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릴 거라는 기대감을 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시장에서는. 그래서 증시에서는 이런 것들을 다 호재로 받아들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동성, 부채 늘리고 금리 인하도 기대감도 부추기고 유동성 확장이 쌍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이 기대감을 부추기면서 하얀색 그래프가 전 세계 글로벌 통화량 늘어나고 있는데 거기에 후행하는 게 비트코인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무시하지 못하기 때문에 암호화폐 강세에 대한 기대감도 계속 늘어날 수 있다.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관련주, 제가 말씀드린 관련주들도 여전히 괜찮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돌아오는 주는 뭐니 뭐니 해도 약간 빅테크나 대형주가 조정을 받거나 쉬어가더라도 암호화폐주는 중소형주라서 또 따로 갈 수도 있거든요. 디커플링 돼서 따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법안 집중 처리 주간이라서 조금 요거 이슈가 계속 한 주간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보여집니다. 그래서 관련 주식들 혹은 ETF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통 금융주, 핀테크, 암호화폐주 대표적인 거 넣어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주 Crypto Week 메인이라서 이슈가 많이 될 것 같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돌아오는 주에 블랙락, JP모건 이런 금융주들이 실적을 발표하는데 실적 발표할 때 100% 스테이블 코인하고 암호화폐 얘기할 겁니다. 블랙락은 예를 들어서 실적 발표하면서 야, 지금 비트코인 ETF도 대박 났고 서클 상장 덕분에 우리 스테이블 코인 지금 잘 돼가지고 서클 보유 지분 수익도 이만큼이고 평가 차익 이만큼이고 앞으로 암호화폐 기반으로 뭐 이거 이거 할 거야, 주식 토큰화, ETF 채권 토큰화 할 거야 이러면서 암호화폐 관련된 얘기를 분명히 할 거거든요. JP모건도 우리 자체 스테이블 코인 발행할 거야, 어디랑 협업해서 할 거야 이런 얘기 할 거기 때문에 이번 금융주 실적 발표는 이런 것들이 상당히 주목되면서 또 암호화폐를 들썩들썩 할 수 있는 요인들이 많습니다. 지금 시장의 관심사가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돌아오는 주 실적 발표도 곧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실적이 좋냐 나쁘냐보다 그런 게 좀 이슈가 될 수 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벌써 2025년 하반기입니다. 2025년 하반기는 과연 미국 증시 어떻게 될까? 또 어떤 걸 조심하고 어떤 걸 눈여겨봐야 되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또 야심차게 미국 주식 하반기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이 하반기 특강에 포함된 핵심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특히 첫 번째로 하반기 증시를 움직일 메인 키워드 딱 세 가지 골랐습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이 세 가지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딱 키워드를 엄선해서 골라놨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타임라인별로 하반기에 어떤 호재가 있고 어떤 악재가 있고 또 예상 못한 어떤 변수가 있는지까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하반기 주목할 주식 15개, 그리고 ETF 5개, 그리고 많이들 물어보시는 유망주, 또 중소형주들 들썩이는데 유망주 어떻게 투자하고 어떤 것들 눈여겨봐야 되는지 제가 팁하고 노하우까지도 싹 정리해놔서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또 마지막으로 하반기에 특히 어떤 걸 조심해야 되고 그 관련해서 매수 매도는 어떤 기준으로 하면 좋을지 명확한 참고 지표들 기준 정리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번 하반기 미리 준비하고 확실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정말 핵심 위주로 특강 준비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